끈적끈적한 노래. 플레이 플레이. 아, 이거 모르지.
우리 센터가 없구나. 우리 지금 센터가 빠지니까.
유일무이 센터.
센터 가뭄이네 지금. 나이스.
오케이. 조용히 뛴다. 오케이, 상규 공격적인 상규.
끼우 끼우.
공격 상규. 오케이, 패스달인, 슛달인, 패스달인, 슛, 공격 상규, 슛달인, <laughs> 슛달인.
달 달 달.
아, 하지마.
아, 아까.
오, 패스달인. 오, 공격적.
오, 나이스 샷!
오!
오, 순간 치고 들어가는 거 봐.
와, 씨, 황소 같았어 방금.
도야, 도야, 도야.
어, 돼지. <laughs> 아, 그 멧돼지, 멧돼지.
어.
그냥 순한 돼지 말고 멧돼지.
도야, 도야. 끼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큐.
나이스 샷.
됐다.
어.
아, 또야.
좋았어. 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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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야.
또야, 맨. 슛달인.
달.
아, 이거 변경이다.
아, 아직, 아직 목이 안 풀렸어.
<laughs> 이 장명 변경. 오늘 형건이 형 오나요?
아, 형은 오나? 아, USA 뭐야, 그래. 아, USA 빨간색 없는데?
와야 쇼츠 제작하는데.
아, 쇼츠가.
그 뭐야, 사쿠라기인가 뭐 그거 할 것 같은데?
검은색 빼야지.
아!
아까 역시 구원 만만하지가 않아.
몸 안 풀렸어.
아, 구원이 만만하지가 않아, 골대가.
맞아, 맞아, 맞아. 초집중해 던져. 무조건 클린. 오, 호영이 형 가볍게.
오.
아, 빠졌다.
저기 땅이 푹 빠져.
그러니까 이거 전체 바닥 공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구원.
어우, 패스 너무 좋아.
패스가, 근데 아재가 잘 돌아, 패스가. 그치? 확실히 패스가 잘 돌아.
슛달인. 나이스 리. 플레이 플레이.
샷.
나이스 리. 아, 오르지. 아무도 안 막았는데. 페이크 달인이었다.
끼우!
큐 보여줘.
끼우!
와, 역시 큐존.
역시 끼우존. 끼우존.
<laughs> 저기는 98.8%로 들어가는 큐존.
억양이 살짝 이상해, 큐전. <laughs>
<laughs>
역시 큐전이었어. 나이스 노커.
와이! 오, 뛴다. 레이업!
그렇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우! 레슨 받은 레이업이다.
7만원? <laughs> 타임 7만원짜리?
<laughs> 6만 원에 또 사고.
아, 도민 할인?
네.
한별이!
아, 나이스 쓰리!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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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와우!
와우!
아랑곳하지 않는다. 수많은 센터들이 block을 위해 <laughs> 열심히 뛰었던 호영이, 경영이 슛. <laughs> 아랑곳하지 않는다.
아랑곳하지 않지. 그동안 100만 번은 써왔다.
응. 그쵸. 수많은 센터들이 <laughs>
눈 감고도 쓴다.
짧다.
한별이 나이스.
오, 슛 좋아, 슛 좋아.
아, 한 코트 떴는데 벌써 칼질 당했어요.
어? 아, 이럴 수가.
누구의 손톱 밑에는 나의.
응? 제주 1고?
아, 또야!
아우!
바스켓.
졸라 잘하네. 어우, 우리 도야쿤
도야 지금 플레이가 아주 좋아.
장난 아닌데요?
자, 저기가 백도야.
아우, 큐!
백도가 이거 만만하지 않아.
오케이, 뛴다, 맨!
백도도, 오!
와이!
100만 번은 쏘았다.
속공까지 <laughs> 미쳤다리.
100만 번은 쏘았다.
역시.
농구는 팀 스포츠야.
와우. 아!
아, 아이고,
아! 까비! 아, 홍진이는 손만 안 다쳐서 잡았는데.
거미 저기 다 붙었을 텐데.
네.
100만 번은 쏘았다.
아우, 역시. 나이스 쓰리!
나이스리, 나이스리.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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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뛰어!
오케이! 우!
오!
와, 멋있다! 어우, good D, good D.
와, 멋있다.
아하이.
아, 멋있다. 어.
이건 자리를 내줬네요.
큐.
사령탑이다. 아우. 오우씨, 왼손도 안 해?
왼손 항문은 왼손 태연 고유명사가 바뀔 것 같은데?
한동안 농구 아웃이겠는데?
큐.
왜?
싱거리기 시작했는데.
그래? 아이씨.
아, 진짜로?
아, 소리가 너무 컸어.
그러니까 똑 소리 났어. 뭐 끊기는 소리 났어. 부었어 지금?
파울.
좀 부은 것 같아요. 붓고 있는 것 같아요. 정확히 말하면.
왼손이야 오른손이야?
오른손이요.
오늘부터 왼손 해야겠구만.
네? <laughs>
왼손으로 하면 되지. 왼손 가야지.
아, 내일 병원 가봐야겠네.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또 겨울이다 보니까 또 손가락도 좀 풀어줘야겠다.
맞춰진 게 신기한데요?
그러게 빠졌다가.
완전히 꺾였어요, 형. 뒤로.
아, 그래서 네가 뚝 놓으니까 맞춰진 거야?
네.
어.
근데 아프진 않았는데. 맞출 때.
그럼 봐야겠네. 뭐야, 왜 이렇게 따라왔어?
어우, 레업 좋다.
분위기 좋았는데.
지금
아, 와이프한테 욕먹겠다.
체력이야. 아픈 척 하지 마.
결제했는데 와이프 핸드폰으로.
근데 깁스하면 형 걸리잖아요, 어차피.
아, 컷!
에이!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이고야!
홍진이 형 오늘 수비 좋으신데?
홍진이 형 원래 수비가 좋아.
바깥에 가야지. 오케이.
어차피 못 뛰고 오늘만 뛰나 봐요.
뭐라고?
어차피 한 2주 못 뛸 것 같아.
뭐 하루살이야?
2주에서 한 달?
오늘만 살아.
<laughs> 오늘만 살겠다. <laughs> 오늘만 농구한다.
어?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더 다치지만 않으면.
꾸꾸꾸꾸꾸.
까비.
아헤이, 좋다.
유전! 유전!
큐존.
좋아.
동점.
남은 시간은 45초.
두둥.
자, 아까.
게임 살살 뛰어보고.
아하.
저분 빨라.
한별도 빨라.
공기보다 안 빠르겠지?
은기야.
저 형 몸 가볍더라고요.
한별이 잘해.
몇이겠죠?
몰라.
저분하고 저 3번이 지금 몸이 가벼운 것 같아요.
공기가 그래도 나이 좀 있지 않아, 근데? 몇 살이지?
저 37이에요.
7. 형님 아닐 수도 있어. <laughs> 미안.
한별이.
아하. 됐다.
전에 일요일날 농구할 때 그분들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뛰어!
아!
일요일 아침에 농구.